안녕하십니까, 자급자족입니다. 오늘은 마루야마 엔진 분무기 제가 주로 작업하는 건데요. 며칠 전에 요 엔진 분무기에 들어가는 요게 카브레타입니다. 카브레타인데 요게 펌프에 올라가주는 요 관이 있는데 요게 노화돼 가지고 찢어졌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바꿨더니 장착을 하려다 보니까 또다시 이렇게 요게 고장났고 그 다음에 또다시 여기가 이렇게 찢어졌습니다. 그래서 저녁에 늦게끔 다시 한번 업체에 연락을 해보고 그랬는데 주변에 없어가지고 오늘은 다시 와서 이거를 교환해 와서 했는데 부품이 없어가지고 이거는 그 GX35 예초기에 나오는 부품인데 요 뽁뽁이 이걸 다시 갈으려고 합니다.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업하는 거는 아주 쉽습니다. 여기서 나사를 풀고요. 다 풀었고요. 그래가지고 여기 나오는 요 부품 하고 제일 먼저는 요 부품이 맞는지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 여기에 인터넷 가로 보니까는 한 1,500원 뿐이 안 되니까 실질적으로 보면 요것도 부품 교환용입니다. 되도록이면은 정품을 사시는 게 제일 좋고요. 이게 이렇게 눌러 보시면은 플라스틱이 되지 않는 게 이제 원래 이제 우레탄 같은 성질이 있는데 이게 연하고 좋아야 됩니다. 이게 시간이 지나면은 플라스틱 같이 이렇게 뻣뻣해지거든요. 이것도 이제 찢어지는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게 이제 처음에는 고무 성질이 돼 있다가 나중에 플라스틱 되고 많이 사용하면 이제 여기다가 휘발성이 있기 때문에 휘발성은 다른 것을 부식시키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잘 판단하셔야 됩니다. 자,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제가 있는 거 요거 넣어 보시고요. 상태가 맞는지, 다행히 맞습니다. 추가로 나중에 하실 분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를 몇 개 정도 구입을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나중에 사이즈가 안 맞아서 고생할 수도 있거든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요거 있는 부품 요거하고 맞춰야 됩니다.
이런 거 있을 때는 되도록이면은 여기 있는 오물이라든지 이런 거를 잘 닦아주세요. 이게 이제 엔진 오일하고 같이 겸용돼서 하는 거기 때문에 아주 미세한 결과라 할지라도 굉장히 위험합니다. 잘 안 됩니다. 자, 에어를 한번 불어보고요. 자, 에어를 한번 불었습니다. 사이즈는 여기다가 잘 맞추셔야 되는데 사이즈도 거의 다 보면 정확합니다. 이렇게 해서 사이즈 맞추시고요. 요거를 다시 여기 본체에다가 연결하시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가스켓 있습니다. 가스켓 조심하시고 밑에다 하단부 있기 때문에 지금 하단부에다가 연결합니다. 여기 밑에 보시면 이건 이제 다이아그램이라고 하는데 다이아그램을 잘 확인하고 하셔야 됩니다. 여기 보면은 이게 다이아그램이거든요. 근데 이것도 많이 손상됩니다. 이것도 바람이 불면은 여기 바람 불면 이게 벌럭벌럭 거려 가지고 하기 때문에 이게 만약 경화되거나 그렇다면은 헝겊인데 그렇다 그러면 이것도 바꿔주셔야 됩니다. 근데 쟤는 해보니까 다이아그램을 바꾼다 하더라도 카브레타 성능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차라리 돈을 주시더라도 가격이 고가이면은 차라리 전체를 바꾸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 어느 정도 다 조립을 했거든요. 그리고 난 다음에 눌러보시고 소리가 들리시나요? 뽁뽁 소리 나는 거, 이걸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 소리가 안 나면은 진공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문제가 많습니다. 어느 정도 조이시고요. 근데 이런 제품들은 사실상 보면은 자가 정비하는 데는 조금 힘든 부분이 많습니다. 이제 모르시면은 차라리 AS점이나 예초기 전문업체한테 가서 하시는 것 같고, 저는 이제 원래부터 이제 기계를 다루는 거를 했기 때문에 이런 거는 별로 어렵진 않습니다. 자, 연료에 저거 들어가지 말라고 하고, 이게 이제 연료 필터입니다. 이게 연료 필터. 혹시나 연료 필터도 문제성이 많은 게 뭐냐면은 찌꺼기가 들어가면은 연료 필터에 적용을 못하니까 연료 필터가 만약 막혔을 경우는 이런 컴프레셔로 한번 불어주시거나 요걸 청소해 보면 여기 망이 있거든요. 망을 한번 청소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런 부품들은 다 소모품이니까 요런 거, 이게 2mm 짜리입니다. 뭐 인터넷에서도 팔기도 하지만은 개별적으로 예초기 수리한 데도 있으니까 그거 미리미리 하셔도 사셔가지고 보관해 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제 특히 예초기 분무기 같은 경우는 이런 형식이 많이 있습니다. 자, 이거 하시고 난 다음에 요 가스켓을 조심하세요. 잘못하면은 가스켓 망가지면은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거든요. 이게 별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없으면은 마분지 같은 거 그런 걸로 하셔도 됩니다. 먼저 들어가서 살짝 조으시고요. 첫 번부터 기계는 빨리빨리 한다고 해서 하시지 마시고 천천히 맞춰가면서 하시는 게 추천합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맞췄고요. 네, 사실상 요 부품이 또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일단은 제가 그걸 맞추기 위해서 한번 했고요. 자, 그 다음에 밑에서 이 고무도 잘 찢어지니까는 한쪽으로 쭉 밀어 놓고요. 그 다음에 끝 가장자리부터 여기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가서 이렇게 미시면은 들어갑니다. 이거 처음에 못 하시는 분 같은 경우는 이 송곳으로 쑤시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최대한도로 밀어가지고 손으로 밀어서 압력을 하시면은 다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끝에서 밀어가지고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도시는 거, 그걸 추천하고요. 그 다음에 요거 카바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방향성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육각렌치로 조시는데 이것도 섬세하게 가지를 먼저 하시고요.
이런 거 작업할 때는 좀 참고적으로 공구가 좀 많이 있어야 됩니다. 육각렌치 이거 이런 것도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드라이버나 컴프레셔, 그 다음에 기타 장비 이런 것들도 하나씩 구비를 해줘야 되는데, 이거는 나중에 가보면은 장비가 장비가 아니죠. 왜냐면 다 돈이니까. 초반에는 이런 걸 할 때는 투자를 많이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흔들어보고 공기압이 흔들리지 않는지. 제일 중요한 거는 부품이 빠져먹는 게 제일 위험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필터, 이것도 방향성이 있으니까 잘 보시고요. 마지막으로 카바는 이렇게 끼시면 이게 이제 안으로 들어와야 되거든요. 이렇게 여기 열고 닫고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카바 볼트. 근데 이게 작업을 하다가 제일 중요한 거는 마지막에 제일 잘 돼야 됩니다. 뭐 작업의 공정이 어떻거나 중요한 게 아니라 정상적으로 작동이 돼야죠. 작동이 안 되면은 그거는 수리한 게 아니니까. 작업을 하면서 늘 고민되는 거는 어차피 이게 이제 돈이 안 들어가는 게 아니라 어째는 작업을 하다가 중간에 멈추는 거기 때문에 그 시간적 손상이 제일 심각하죠. 자, 어느 정도 됐습니다. 움직이는지 확인해 보고, 그 다음에 바깥 나가서 한번 시동을 한번 걸 거예요. 작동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물을 좀 집어넣으셔야 되고요. 엔진 분무기는 유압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물이 없으면은 엔진이 타버릴 수 있습니다. 일단은 테스트를 하는 거기 때문에 많이 부지는 않고요.
그 다음에 잠그시고 막을 잠그시고, 하실 때는 여기 좀 뽁뽁이가 있기 때문에 뽁뽁이 올라가는 거, 기름 올리는 거 이게 여기 밑에 올라와 있습니다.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스타트, 여기 시동하시고 됐죠? 그 다음에 카브레타 연료 넣고 뽁뽁이 없어졌어요. 예. 정상 작동 잘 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집에서 자가 진단하는 거, 교환하는 거 해봤습니다. 사실상 이거 좀 별로 어렵지는 않습니다. 근데 기계의 구조에 대해서 아시는 분이 있으면은 훨씬 더 편하고요. 요 카브레타 경우에는 좀 섬세한 경우이기 때문에 청소도 많이 해주시고 관리도 잘 해주셔야 됩니다. 중간중간에 컴프레셔 있으면 기름을 보통 보면 25대 1로 엔진오일 넣기 때문에 많이 눌어붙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정확한 농도를 맞추어서 한 것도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너무 물이 없어 가지고 엔진을 갖다 막 태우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것도 별로 좋지 않습니다. 적당하게 소리를 잘 민감하게 들으시면은 얘도 기계이기 때문에 소리를 냅니다. 아프다는 소리를 내니까는 그 유념하셔서 기계 공구 잘 고치시 바랍니다. 오늘 저는 이렇게 해서 마루야마 엔진 분무기 카브레타를 교환했습니다. 자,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